여기서 정말 미친 짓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 이십 시간에 걸친 엄청난 거리를 버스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망했다. 앉아서 가야 돼. 오, 스파이더맨. 아, 이게 무슨 고생이야. 어, 팔 졸라 아파. 아, 버스를 갈아타야 됩니다. 한국.
한국아.
<laughs> 아야야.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여기 박았어.
지금 저는 다낭 근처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이라는 리선섬으로 가기 위해 응에안까지 가는 침대버스를 탄 후 그곳에서 꽝응아이로 가는 침대버스로 갈아타기 위해 이동 중입니다.
저기 보선다리 바로 근처에 위치한 휴게소입니다. 여기서 정말 미친 짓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곳 박닌에서 다낭을 거쳐 꽝응아이라는 곳까지 구백오십 킬로미터 약 이십 시간에 걸친 엄청난 거리를 버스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잠시만요. 영토가 크고 교통이 열악한 베트남은 장거리 이동이 잦다 보니 침대버스가 매우 다양하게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몸은 힘들고 불편해도 색다르고 독특한 경험을 해볼 수 있으니 베트남에 가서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곱 시에 온다고 하더니 삼십 분 기다리게 하네요. 오케이. 자리 없어? 어이씨, 자리가 없어. 망했다. 앉아서 가야 돼. 비계, 비계 대고 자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침대에 누웠어도 자리가 좁고 불편할 텐데 통로에 앉아서 가야 하니 정말 불편했습니다.
오, 스파이더맨. 오. 아, 이게 무슨 고생이야. 안녕. 너 보니까 힘이 난다. Bao nhiêu tuổi?
mười một tháng.
십일 개월? 어, 귀여워. 와. <laughs>
Lên.
Cố lên.
Cười lên. Cười lên. Phải cho lên camera.
Bao nhiêu tuổi?
Hát sai.
한 살? 삼십오만 동이지? 삼십오만 동. 잠깐 여기서 쉰다고 하네요. 화장실 가야겠습니다. 다리에 쥐나겠다. 아우. 아따 어, 팔 졸라 아파. 아. 우와, 나방 왜 이렇게 커? 이야, 겁나 크네. 기름 넣고 있네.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아. 야, 너 울지도 않고 잘 버틴다. <laughs> 타이응웬에서 여기까지 혼자서 운전하는 거야?
À, 아니요.
Không, hai người.
아, 두 명이서 교대로? 잘 좀 자고 있나봐. 아, 도착했다. 잠깐만. 어, 와, 금방 찾아주네. 오.
이곳에서 하룻밤 자고 다음날 아침에 열두 시간 동안 꽝응아이로 가는 침대버스를 타기로 하였습니다.
까만 무서운 귀신이 여기 살아요.
말 안 듣는 귀신이요.
안녕하세요. 와, 새끼 세 마리네.
아, 누가
우와, 잘 먹네. 우와.
chỗ khác này.
제가 한 소고기 뭇국입니다.
맛있게 보이네요.
맛있어 보이네요. <laughs> 다시 다시.
맛있어 보이네요. 따라.
네.
보이네요.
안 싱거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맛있어요. 베트남 샤브샤브 같아요.
아, <laughs> 소고기 샤브샤브.
음.
이제 응에안에서 다낭을 거쳐 꽝응아이까지 열네 시간 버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호치민 가는 버스다.
내가 다른 차 타래.
또 갈아타야 돼? 오토바이를 버스에 싣고 있습니다. 버스를 갈아타야 됩니다. 자리가 있나? 어, 자리 있다. 자리 있어.
Đến nha.
한국, 한국.
Hàn Quốc à?
<laughs> 사십오만 동, 이만 이천오백 원.
베트남 침대버스는 화장실을 자주 가지 않기 때문에 계란을 먹으면서도 물은 절대 먹지 않았습니다.
야, 다섯 시간 만에 화장실 간다. 여기 뭐 중간에 밥도 안 먹고 운전기사도 개빡세겠는데? 열악한 화장실. 어, 모든 사람들이 다 화장실 갔군요. 한 명도 없어. 밥 먹으러 갑니다. 오, 신기하다잉. 밥 공짜야? 어디서 먹어? 아, 밥도 공짜구나.
Nhìn nhau một kiểu phải rồi.
싱마이 맛있게 드세요. 이건 뭐야? 음, 신기하다. 만두랑 피클이랑 섞인 맛. 뭐마 이게 맛있다. 이거 이거 콩나물이지?
지금까지 침대버스를 여러 번 타봤지만 저녁 식사를 공짜로 주는 침대버스는 처음 타봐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어. 아야야. 아, 아파 아파 아파. 여기 박았어. 아, 아파. 아. 열두 시간 만에 다낭 도착. 저, 저것들이 다 배야? 운전하시느라 힘들겠어요. 내리자.
리선섬으로 가는 배가 내일 아침에 있기 때문에 근처 호텔에서 잠깐이나마 잠을 자려고 합니다.
와, 어, 우리 짐을 기억하는 게 신기하다. 까만. 바이바이. 이제 호텔까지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아, 겁나 멀어요. 리선섬에 가는 데만 이박 삼 일 걸리는데 그 정도로 이쁠까?
다음 영상으로 올리겠지만 리선섬은 제가 가본 섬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웠습니다.
아니, 호텔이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laughs> 불 다 꺼져 있고 우리밖에 없나 봐. 드디어 도착했다. 설마 잠겨 있는 거 아니야? 안 잠겨 있는데? 어. 시원하네. 에어컨 미리 틀어놨나 봐. 오, 이거는 센스 있는데? 그냥 뭐 나쁘지 않은 정도. 아,
다음 이야기.
드디어 리선섬에 왔습니다. 이박 삼 일 만에. 오늘 여기서 축제한대요. 여기 동네 사람들도 이거 보러 많이 왔다고 하네요. 하고 있어. 시작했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이 정말 재미있으니까 꼭 기대해주세요.